자는 게 다 보이잖아. 잠만 잘 거 아니지.
에리바.
때려봐? 야려봐? 뭘 야려봐? 사람은 못 들어가. 들었는데?
네.
저는 카라반을 전문 리뷰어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정확한 명칭을 못하더라도, 왜냐면 저 사랑하시잖아요. 우리는 고캠TV. 블루버드의 하이머 에리바 리빙 565라는 모델인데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는 커요. 폭이 커 보이지 않아?
광폭 느낌이 있네.
근데 폭이 2m 32, 2m 32면은 우리나라 독일식 카라반 아드리아 타버, 아드리아급 정도 되는 거고, 높이도 198?
음.
높이는 똑같네. 198이면. 공차 중량이 1286kg. 근데 크기가 500급 이상, 500급 중반 카라반이다 보니까 당연히 무게는 있을 것 같고, 중요한 거는 사용 인승이 6인승이라는 거. 말로 표현하면 뭐예요? 일단 한번 뒤져보죠. 일단 전면 수납함이 에리바? 에리바? 이게 맞지? 에리바.
에리바.
째려봐? 야려봐?
에려봐?
뭘 야려봐? 수납함은 똑같을 거야. 오수통 들어가고 여기에 가스통 두 개 들어가고, 뭐 가능하면. 나는 이거 왜 있는지 모르겠어. 내 것도 이거 있거든? 이거 없으면 이거 아쿠아로 들어가. <laughs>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왜 있는지는 모르겠어. 빼볼까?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네.
와, 이거 뭔지 아시는 분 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우리가 무식해서.
멍청해서. 높이는 10kg짜리 정도는 두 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 그 이상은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앞에 넓어서 충분히 가스통 넣을 수 있고, 앞에 뭐 잡동사니 넣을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돼요. 사람은 못 들어가. 잡동사니만. 너 들어갈 수 있겠다.
전 들어갈 수 있죠.
잡동사니니까. 전면 수납은 되게 크진 않은데 이 정도면 뭐. 근데 얘가 클 필요가 없는 게 뭐냐면, 지금 이렇게 보니까 이 앞에가 침대야.
아,
그래서 굳이 클 필요 없. 왜냐면 너무 크면 다 보이지, 다른 게 다 보이잖아. 잠만 잘 거 아니지. 나만 그런가?
다 그러죠.
그리고 유리는 약간 볼록형 타입이고, 여긴 접혀지는 거네. 아, 앞에 창이 있네.
창 있는 타입이네.
창이 있는 거야. 얘도 넓어. 얘도 설마 비세로처럼 높은, 야, 얘도 아니네.
설마.
얘는 조금 낮긴 한데 여기 프레임을 냈다.
아, 맞네.
프레임을 이렇게 크니까 프레임을 돼가지고 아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이 안에. 이것도 트루마인 것 같아. 트루마다, 트루마. 그지? 트루마나 그 콤비.
콤비? 문은 좀 고급스럽네. 손잡이 부분.
약간 파부트.
네.
이거 왜 있지? 이게 뭐지?
연필꽂이? 그리고 여기는 주방인 것 같으니까 여기는 보니까 두 개인 거 보니까 이건 뭐다?
냉장고, 타워형,
냉장고다. 근데 무슨 냉장고다? 타워요. 이야, 많이 늘었네.
흡기와 배기, 밑에가 흡기, 네.
어디가 흡기? 배기. 원축이고 휠은 뭐 여느 휠이랑 똑같고, 여기는 전기 배선. 여기는 이게 있는 거 보니까 여기는 어디다?
화장실,
그렇지. 참 벌써.
스모그 안개창.
아, 얘도 아까랑 똑같은 큰 거 같지만 빼면 작은 카세트.
그죠?
뭐 들었는데? 잠깐만, 쿨렁쿨렁 소리 나는데? 들었지? 아, 뒤는 그냥 이쁘다. 등
등 이쁘다.
이쁘다. 근데 다리가 학다리네요. 이거는 뭐 다리는 개조하시면 되니까. 건너편 한번 보고 들어갈까?
네. 건너편은 전기 빼고 뭐 있을까요?
그러네. 야, 아니지. 아, 수전.
아, 수전.
그럼 여기도 수전 있다는 얘기는?
그럼 여기가 있다는 거는 소파가 있다.
그렇지. 6인승이니까.
그죠.
야, TV 2층 침대다라는.
그리고 창문이 두 개라는 거는 많이 발전하셨습니다.
우리는 이게 내가 볼 때는 고캠TV를 박지 말고 탐정TV, 탐정 카라반. 탐정 카라반?
외관만 봐도 내부 레이아웃이 나오는.
이야, 가보자. 아, 오, 이야. 자, 여기가 전면인데 전면을 딱 보니까 등이 딱 딱 딱 딱 돼 있고, 이게 뭐라 독서등이라고 하나?
네, 독서등.
침대가 여기 있고, 폭이 좀 넓네. 이거는 새끼창인가? 새끼창이네.
거기 맥스팬다기 딱 좋네요.
얘 띄고 맥스팬더 하면 되겠다. 잠깐만, 등이, 야, 얘도 불 들어오는 것 같은데? 아, 가구도 약간 위에는 하이 글로시 타입이고, 수납하면 여기도 비어있긴 한데 여기는 라운딩 돼 있어서 물건 떨어지지 않게끔 해놓은 것 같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벽걸이 에어컨은 뭔가 하면 여기다 놔야 될 것 같아.
오.
이걸 격벽을 제거를 하고, 좀 추우면 한쪽을 닫으면 되겠네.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천정형 에어컨보다는 그쪽 활용해서 벽면이 훨 나을 것 같아요.
근데 벽면으로 넣으면 앞에 수납 공간이 좀 좁아지잖아. 여기는 쭉 내로탱이가 다 수납인 것 같아요. 수납하면 500급들은 다 이 정도는 되는 것 같고, 주방 공간도 높이가 돼서 충분히 주방 공간도 넓고, 또 이것도 제끼는 거 만들면 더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여기는 전자레인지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깊이도 깊어서 웬만한 거 다 들어갈 것 같아요. 뭐 여기다 넣어도 되고. 이거 그거 같대. 조미료통. 그것 같지 않아? 아니네. 수전은 외립용이 아니라 외부 코브라 다이 하면 되는데, 제 영상에 보면 코브라 다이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코브라 다이. 코브라 수전 다이 하면 될 것 같고. 똑같네. 얘도 된다.
오, 된다.
오.
아까 물 수전이 이쪽에 있었지?
네.
여기가 물통이 있다는 얘기네?
그렇죠?
보는 거야 그냥.
거긴 전기일 것 같아요.
한쪽에 몰았을까? 없어.
여기다 이제 전기 작업하시겠죠? 전기 작업하기 딱 좋네요.
여기다가?
저 보일러 온수 펌프잖아요.
그치, 그렇지.
온수통. 저게 동계 때 파손이 잘 되는.
아, 그래?
예.
그러면 그거 워터 제로인가 이거 다 해야겠네. 워터 제로 이거 빼는 거.
그렇죠.
여기는 물통이겠네. 그러네.
맞네.
아까 그 비스너 모델하고 비슷하네.
이제 이게 이렇게 깔끔하네요.
똑같은 물통 사이즈네.
확장은 안 되겠네.
확장은 불가능.
예.
확장이 불가능하면 그 카라반이 확장이 물통이 불가능하면 밖에다가 웨일 직수 시스템, 영국식 웨일 직수 시스템을 다시는 게 좀 현명해요. 물론 극동계는 밖에다 아쿠아롤 놓으면 얼긴 하겠지만 또 아쿠아롤도 안을 열선으로 감는 또 그런 요즘에 나오는 게 있어서 그러면 아쿠아롤에 물을 직수로 빼서 쓸 수 있는 경우도 있고 좀 작으면 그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 부분에 나중에 영상에 박수 한번 넣어주세요. 네, 많이 발달하셨네.
그리고 얘는 얘도 중간에 이게 있네. 내가 잘 안 써요.
애기들 있는 집에선 잘 써요.
그치.
재워놓고 나왔을 때.
눈만 안 보이지 소리 다 들리잖아.
소리도 어느 정도 좀 막히더라고요.
수납. 수납 돼 있네.
이 집사람이 좋아하겠다.
야, 이 냉장고네. 약간 일체형 같은, 가구형 일체형 같은 타워형 일반. 근데 좀 틀린 게 색깔은 똑같이 만드신 것 같은데 데포트 냉장고네요. 데포트 냉장고. 데포트. A 전기 배터리 라이터.
맞네. 라이터가 아니라 가스.
라이터 가스. 이제 여기는 이 냉동고일 거 아니야.
냉동고.
근데 왜 안에 그게 없지? 그 냉동되는 그릴같이 생긴 거 있잖아. 왜 그게 없네?
그러니까. 근데 전에도 봤지만 이런 방식이 냉장고 효율은 좋아요.
깜빡했나?
냉동고, 냉장고 분리된 거보다.
얘는 이것도 있어. 야채 수납함. 이런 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전 봤어요.
데포트 냉장고가 이렇게 생겼구나. 양문형은 아니고 한쪽으로만 열리는 타입이네요.
네.
그리고 이거는 제껴서 열리는 거. 이렇게 달고, 여기는 트루마이터고, 당연히 트루마이터 위에는 옷장이겠죠?
왜 트루마 위에가 옷장이에요?
위에서 선반을 놓을 수가 없는 게 뭐냐면 얘 때문에 안 돼.
그거요?
이 때문에 선반을 놓을 수가 없어. 다 깎아놔야 되니까. 그래서 차라리 이걸 걸어놓고 이걸 놓고, 왜냐면 이 폭이 크니까. 대부분 얘 타입 위에는 무조건 다 옷장이야. 여기다 옷 안 넣어도 이불 같은 건 놔도 이불.
네. 습기 안 차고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지, 습기는 안 차겠다. 자, 궁금한 게 이제 얘인데, 얘도 이제 화장실인데 얘는 폭이 조금 개번 아까 그 비스다보다 넓긴 해요.
근데 문이 비슷해요.
근데 문이 또 약간 사선으로 있다 보니까 얘도 아씨,
네.
1, 2, 3. 오! 틀려.
좋아요?
오, 얘는 좀 같은 모양새긴 한데 대신 여기가 이게 없잖아. 세면대가. 그리고 얘는 보니까 올라올 것 같아, 이렇게. 뭔가 이게
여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거구나. 나 이게 딱 올라오는 줄 알았어. 똥 싸면서 이렇게 볼 수 있는.
똥도 사서 뭘 봐요?
얘는 그래도 샤워기 걸려있네. 전 영상에 보였던 비스노하고는 똑같은 사이즈인데 여기에 그 세면대가 없고 똑같이 레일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샤워 버튼 될 수 있게끔 환기장 돼 있고 뒤에 이렇게 돼 있고. 깊네. 얘는 그래도 좀 씻을만 하겠다. 여기는 좀 마감을 좀 해야겠다.
아, 이건 제가 팁 하나 드릴게요. 바인스버거 탈 때도 그런데 독일식이 거의 다 이런 식으로 마감이 돼 있어가지고 영국식은 여기가 건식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얘는 습식이잖아요. 그래서 물이 이쪽으로 많이 튀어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뭘 닫으면 이 문하고 이 사이에서 빠질 것 같아, 이렇게 물이.
그래서 저희는 여기다가 저기를 댔었어요. 고무 같은 거 있잖아요. 투명. 그걸 여기다가 해가지고 발라가지고 여기까지 높였어요.
아, 올렸구나.
네.
안 튀게.
올려서 안 튀게 했었어요.
근데 어쨌든 얘 있으니까. 근데 얘가 늘 얘기하잖아. 얘가 달라붙어. 사람이나 그 나랑 다른 성별을 가진 사람이 달라붙으면 참 좋은데 얘가 달라붙는 건 아닌 거야.
근데 화장실 들어가시면 항상 안 계시네요.
자꾸 내리려고 하는 거야. 여기 있네, 세면대가.
침대가. 아, 밖에 있네.
응? 자, 2층 침대인데 내가 아까 여기 수납함 열어봤잖아.
예.
이게 폭이 있는데 왜 이렇게 안 깊지? 깊게 안 만들었을까 생각을 해봤거든?
네.
이유가 있었어.
왜요?
침대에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뒤쪽 따로 있어.
뒤쪽에?
여기 봐봐.
아,
불 켜지는 것 같은데 침대에서 바로 수납할 수 있게끔.
따로 이렇게 수납함이 있네.
마찬가지로 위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수납할 수 있...
이거 머리 잘 썼네.
그래서 깊지 않게 만들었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렇구나. 얘도 80kg. 그러니까 침대 2층 침대는 다 80kg인 것 같아. 닫고도 또 칠 수도 있네. 닫고 치고.
아, 각자 또 치네.
치는 걸 좋아하네.
그럼 2층 침대 밑에도 수납이 또 되겠다라는 거네.
열어볼까? 아, 여기는 수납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외부 서비스 도어가 못 나가겠다.
제 생각인데 여기다가 확장을 하고 싶으시면 여기다가 확장해도 될 것 같아요. 물통.
물통을.
네.
아, 그렇지. 어차피 물 넣고 이동하는 건 아니니까, 그치?
그러니까 기본 물통이 바로 옆이라서 배관 연결하기 편할 것 같아요.
이야. 우리 다 때려치고 카라반 그 다이아는 사업 찾을까?
그것도 괜찮죠.
얘도 앉아볼까? 앉으면 얘는 좀 들어가도 좀 안 돼. 얘는 좀
아, 이런 것 때문에 아까 높은 거 좋다고 하신 거구나.
왜냐면 자다가 잤어.
네.
일어나야 돼. 일어나! 그러면은 이렇게 나와야 돼. 자다 일어나면 딱 일어나서 좀 멍 때리잖아. 한 2, 3, 20초 정도. 그걸 할 수 없는 거. 그건 뭐 이거 안 될 수가 없지, 그치? 나만 그런 거니까. 얘는 높네 그래도. 환기창 있고. 근데 세면대는 밖에 있는 것도 괜찮아.
구조가 똑같아요. 밖에 있는 게 전 좋아요.
배터리 작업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여기 집주인 어디 갔어? <laughs>
집주인 만나러 가셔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참고로 여기다가 전기 작업하시면 돼요.
아,
그리고 버튼들은 다 일로 빼시면 되고.
물통 여기 쓰잖아, 그지?
예, 여기 있으니까 지금 앉아 계신데 물통, 기본 물통 있으니까 2층 침대 밑으로 확장통 넣으시고 배관 연결하시면 될 것 같고, 대신에 높이 편찬 주셔야 되고요.
이거 뒤로 빼면 되겠네.
근데 바닥 재질이 좋은데요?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고급스러워.
발바닥 시려.
바닥이 너무 싫어 근데. 이게 레일이 이동된다?
<clears throat> 오! 어? 뭐야? 어? 괜찮은데 이거? 어? 아니 아무데나 꽂으면 그냥 돌리면 나오네?
도메틱이야. 이건 괜찮다. 그치?
네, 이거 괜찮다 이거. 아, 이렇게 놓고서 레일, 이거 레일 쭉 있네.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 원하는 데 다 낄 수 있네 이거.
괜찮지? 근데 얘가 이게 빠지더라고. 이게 약해. 여기 지금은 괜찮은데 나중에 막 달리다 보면 이게 떨어지더라고.
아,
나 옛날에 이거 끌 때는 본드로 붙여놨었어.
영국식도 똑같습니다 그건.
근데 얘를 떼고서 여기다가 에어컨 넣는 거는 좀 불가능한 것 같아. 이것 때문에 막 메꿀 수 있을까?
그것도 그렇고, 그죠. 사이즈가 너무 커요. 타공이.
그치, 너무 그러니까 또 메꿔야 될 거 아니야. 얘는 안 될 것 같고.
예,
에어컨을 여기다 놓든지 깔끔하게 하려면. 얘가 또 이음새라,
그렇죠.
카라반 이음새라 여기다는 불가능할 것 같고 좀 힘들었어.
전형적인 독일식 레이아웃이네요.
그러니까 나가자. 저거는 괜찮은 것 같아. 저거 아까 그 레일 등 검색 한번 해봐야겠다.
레일. 도메틱? 이거 다 주시는 그 출고할 때 나가는 것들 쌓아놓으신 거죠?
이제 이거는 이제 판매하는 것들이에요.
판매하는 제품들.
예.
기본적으로 카라반 사면 기본적으로 용품 주시는 건 있으시잖아.
예, 필요한 것들이니까. 있죠, 기본적으로. 따로 드리는 건 있고, 또 이런 이제 우리 오너분들이 필요로 하는 거 그냥 간편하게 샀을 수 있게.
보통 이런 거 다 창고에다가 넣어놓으시는데 <laughs> 정리를 되게 잘해놓으셨네.
아니 여기 따로 있잖아.
여기가 이제 작업실인가 보네요.
그래, 봐봐. 와, 이거 봐.
어머,
이야,
아직 정리가 덜 된 거예요, 사실.
갖고 가고 싶은 게 많네.
카라반 파셨잖아요.
아, 밑에도 아예 새로 졌구나.
예, 리프트가 있어서 이제.
아, 그럼 이거 다 뜯어서 이런 것도 다 AS 되는 거네요.
네, 네.
아, 이 정리가 안 돼 있는 게 이런 거예요?
네, 정리가 안 돼 있는 거예요.
정리가 안 돼 있는 거래요, 이게.
네, 네. 네, 제 캠핑 용품들이.
이게 사장님 캠핑 용품들이에요?
잠깐만 나가 계시면 안 돼. 좀 필요한 거 좀 갖고.
장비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유저분들도 가끔 맡기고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이건 자체 겁니다.
요즘에 중고 매물 참 많죠?
중고 매물 찾으러 많이 오셔요. 저는 인터넷 같은 데 올리지 않아요, 매물을.
아, 그러세요?
네.
어떻게 파세요?
오시는 분들이 저희 소개로 다 찾아오는 분들, 한 대 가져가신 분들이 자꾸 소개를 하시더라고요.
아, 소개.
저희는 중고가 들어와도 그냥 팔지 않고 리프트에 올려서 하체부터 전체 다 점검을 해서 이상이 없게 해서 판매하죠.
출고 교육도 해주시고요.
당연히 해드리죠. 우리 전국에 계신 우리 캠핑 유저 여러분, 제가 천안에 구경 한번 오셔서 조언도 많이 좀 해주시고 즐거운 시간들 많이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